검증실명제 폐지, 헌법재판소 폐지, 수능시험 폐지, 상속세 폐지, 노조 폐지, 전교조 폐지, 쌍벌제 폐지, 교도소 폐지, 집행제 폐지. 요게 우리 망국의 주범입니다. 자, 카운트다운 합시다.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사라져라!
이야, 여러분 사라졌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게 저 녀석을 또 다시 물리쳐야
자, 국회의원 제비 노, 국회의원 기득권 노, 지자체 선거 노. 요게 망국의 죽음입니다. 안보불안 노, 수능시험 노, 청년실업 노, 결혼기피 노, 저출산 노, 국민부채 노, 학자금 부채 노. 없애버릴까요? 다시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예, 넘어갔습니다. 박수!